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 한 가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재명의 이 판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어떤 영향 미치겠죠? 1번 긍정적인 영향, 2번 부정적인 영향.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1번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2번 아, 이거 기각되면 이것도 재판장님들이 딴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데 좋습니다. SY 1번 1번 1 1 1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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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좋습니다. 저도 1번에 한 표 겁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잘 보세요. 아니, 봐주려고 하니까 왜 봐주죠? 이게 의심은 되는데 이게 유죄라고 확신은 내가 하기 어렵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아, 우리 스테판님, 어우, 큰손 나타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뭐야? 증거가 없으니까 무죄래. 그거는 실체 진실 발견보다는 적법 절차 보장을 더 해야 된다는 이 내용이거든. 그러면은 윤 대통령 파면하라고 하는 증거 있어요? 니들이 증거 한번 대봐. 이번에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에 대해서 기각했는데 조한창 그리고 정형식 재판관이 뭐라고 했어요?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각하한다. 한마디로 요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증거도 개뿔 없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실제로 우리 김복형 재판관님은 뭐라고? 야, 이거 증거 아무리 봐도 이거 탄핵할 만한 증거가 없어. 그리고 그거 임명 안 한 거 헌법과 위반으로 해서 탄핵 사유가 안 돼 라고 해버렸죠. 그게 뭐냐? 적법 절차 보장이에요. 한번 해보자. 그래. 우리 찢 항소심에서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그래, 좋아. 그러면은 그렇게 확실한데 우리 어머니가 확실합니다 하듯이 이재명이가 범인이 확실합니다 하라는 증거가 항소심에서도 차고 넘치는데 어떻게 윤 대통령에 대한 파면과 관련해 가지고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지귀연 부장판사님이 그거 야, 유죄로 볼 증거가 하나도 없어. 왜냐?
관할도 개뿔도 없는 공수처에서 윤 대통령 관련되는 수사를 했거든. 그건 뭐다? 증거가 위법 수집 증거로서 유죄로 증거할 증거가 하나도 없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전 난리를 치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이를부터 해서 박찬대, 전현희 이런 애들 떨거지들 다 나와가지고 그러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금 자유우파적 심정을 가진 헌법재판관님들은 얼씨구니 오히려 thank you 아멘 하면서 윤 대통령에 대해서도 적법 절차 보장하는, 아니 대법원에서 그 서울 고등법원도 적법 절차 피고인 인권 보장, 그리고 증거 확실히 없으면은 그거 나가리야 무죄라 했으면은 그 취지에 따라서 헌법재판관님들 그냥 판결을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변호사님 힘이 쭉 빠지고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같이 최진녕 변호사가 충분한 이론적 이론 공급해드립니다. 땔감 다 합니다. 최진녕 로켓에 로켓 발사하려고 하면은 8시에 발사인데 이 연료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잘 조정하면서 연료만 쫙쫙 공급해 주시면 제가 팍팍 띄워드릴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와주신다고 하면은 그걸로 해서 제가 확실한 이론적 근거 다 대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파기환송할 거 없이 3개월 내에 취소해가지고 스스로 자판, 파기 자판, 취소 자판 둘 다 맞습니다. 파기하고 스스로 판단해버리면은 3개월 안에 제명이 그냥, 제가 어제 보내드렸잖아요. 여러분 안녕, 저 재명이는 세상의 모든 질곡을 뒤로하고 국립대 갑니다. 다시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취지가 뭐야? 정말 증거를 엄격히 판단하고 허위 엄격히 판단하고 그리고 사실 적시 사실 엄격히 판단해버리면은 무죄잖아. 그러면은 국헌문란의 목적이 있었느냐? 엄격히 판단하고 폭동이냐? 엄격히 판단해버리면은 이건 개뿔 나라를 지키려고 계몽했는 거지. 무슨 개뿔 계엄군이 15명 들어갔는데 옆에 민주당에 안 누구야? 국회의원 지나가는데 잡기는커녕 야, 야, 얼른 얼른 가, 얼른 가 라고 했는 거 아니에요. 안규백이 같은 내가 그 우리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었으면 안규백이 불렀다. 그때 지나가는데 걔네 어떻게 했냐고, 잡았냐고, 체포했냐고, 타이줄로 묶었냐고. 없는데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국헌문란 목적 없다.
그리고 그 폭동 없다. 증거 엄격하게 해석해버려야지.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1호 시작하는 거예요. 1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아니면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각하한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도 부자 몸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근데 지금 현재 그런 얘기해서 저희가 힘 뺄 게 아니고 저희가 여전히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이재명이가 2심에서 무죄 나와도 지 상고할 거 아니야. 그래도 걔네도 그랬을 거야. 대법원에서 무죄로 취소 자판해달라고. 분명히 이 부분이 있어서 대법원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 건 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2심에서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 나오기 전에 김복형 재판관님을 비롯한 자유우파적 신념을 가지신 재판관님들은 2심 서울고등법원 판결의 그 취지에 맞게 엄격하게 요건 해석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허위 사실을 진짜 조목만에게 축소시키고 무슨 뭐 허위사실 적시 공선법이 무슨 블랙홀에 들어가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요매하게 해둔 것 같아. 아니 이재명이 말고 다른 애들은 다 유죄, 줄줄이 유죄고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심판 제청도 안 하고 다 하는데 어떻게 이재명이만 그 요건에 그렇게 안 돼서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다고 해서 다 무죄야. 참 진짜 걔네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어떻게 조작을 하려고 해도 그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냐. 어우 진짜. 그러니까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뭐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취소하고 스스로 판단해 가지고 깜빵 보내버리면 되고요. 뭐 깜빵 안 보내도 그냥 집행유예 하면서 그냥 집으로 보내버려도 돼요. 뭐 물론 저희 속 같아서는 징역 한 2년 선고해가지고 2년 구형했으니까 2년 선고해가지고 그냥 빵으로 그냥 보내버리면 되니까 그것도 아주 좋고, 더불어서 헌법재판소, 더불어란 말 안 쓸게요. 아 진짜 제가 자꾸 더불어란 말 나오네. 더부룩하다 더부룩해. 예. 그래서 헌법재판소도 이 2심에서 그 증거를 엄격하게 해석을 하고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에게 유리하도록 해석해버리면은 뭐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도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각하한다지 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기화면도 이렇게 바꾸고 얼굴도 바꾸고, 네, 모니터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 조금 더 또 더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얼굴에 가서, 네, 화면 로고 뭐 이런 것들 제가 이렇게 한 번씩 해보니까요. <laughs> 이거 좀 재밌더라고요. 여기에 얼굴하고 웹캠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나옵니다. 아무튼 보기 싫은 저 재명이 얼굴 금방 제가 치워버릴 테니까요.
그런 것들 너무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아, 진짜 비나 펑펑 쏟아져라. 아, 이 나라 열불 나는 것 좀 시켜주세요. 대박이님. 아, 그렇네요. 무상연애 이재명. 남방열사가 진짜 한 건 해주셔야 되는데. 드론킹님. 아, 진짜 제가 좀, 저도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속으로는 진짜 열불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준비한다고 사진 찍지도 못했는데, 에이씨, 다른 거라도 찢어야지. 오늘은 한꺼번에 한 3장 정도 찢어드리겠습니다. 에이, 진짜. 에이, 진짜. 에이. 자, 네, 파기자판, 취소자판, 네, 비오게 해주세요. 산불 그쳐야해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왜 열불 나는지. 저희 부모님 고향, 저희 선산이 있는 의성 안평면에 저희 선산 홀라당 불 타버린 것 같아요. 그 바로 너머에 있는 운암사도 홀라당 다 타버렸고, 또 그 옆에 있는 다른 절들도 천년고찰들이 불이 타고, 저희 오전에 저희 의성 단촌에 <laughs> 저희 외삼촌이 살고 계시는데 전화를 드렸더니만 어젯밤에도 대피해서 의성 체육관에서 주무셨대요. 그나마 돗자리만 깔고 있다가 텐트를 줘가지고 텐트에 3명씩 들어가서 잠을 잤다라고 하는데, 말씀 들어보니까 낮에도 하늘이 깜깜하고 도깨비불 같은 불이 이쪽 산에서 저쪽 산으로 한 400~500m씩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살아생전 처음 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경북은 불지옥입니다. 불난 집에 정말 불을 꺼주기는커녕 불난 집에 2심 재판장들이 부채질을 했는 것 같아서 저도 속이 정말 너무 쓰리고 아픕니다. 속을 후벼 파는 이런 아픔인데요. 아, 그래요. 유은영님, 저희 어머니는 안동에 있어요 라고 했는데, 제가 <laughs> 약간 코미디같이 얘기하지만 제 속은 정말 타들어갑니다. 주말에라도 한번 내려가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네, 권재국님, 저도 의성 다인이에요. 아, 참, 우리가 어려울 때 서로 기도하고 서로 도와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 힘내고 또 힘 모아서 지혜를 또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운사 참 아름다운 절인데 너무 아깝네요. 저도 정말 꼬꼬마 때 아버지 손잡고 가서 방문했던, 물론 저는 기억은 안 나죠. 제가 사진으로만 봤던 고운사인데 너무 속이 아픕니다. 그나마 스님들이 안에 있는 보물들은 치워서 피해를 안 입었다고 하니까 불행 중 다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도 좀 길게 하고 싶은데 오늘은 너무 속도 쓰리고 속도 아파서 오늘 45분 정도로 해서 오늘 방송은 좀 마칠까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속풀이 방송이 되고 또 좀 더 좋은 화면, 좀 더 확실한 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다가가려고 했는데 오늘 음질이 조금 고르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래도 오늘 시작하니까 시작하는데 좀 애로는 없었고 화면도 이제 좀 바꾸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좋은 화면, 좋은 자료 제공하면서 제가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옆을 본다 이런 말씀도 있는데 이제 카메라 정면으로 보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과 좀 더 소통하고 호흡하는 그런 방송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밤새 동안 2심 판결, 제가 2심 판결에 대해서 벌써 그 유능한 법조인들이 이것을 그 반박하는 판결문 지금 변론 요지서를 상고 이유서를 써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그거 게시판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의 찢 뭐냐? 이 인간들이 이재명이가 무슨 조폭 두목인 것처럼 도열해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그 모습과 흡사한 조폭들이 형님 하는 그런 사진 제가 둘 다 게시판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인간들이 조폭인지 습관성 탄핵 증후군 조폭인지 속은 쓰립니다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은 아니다. 제가 확실하게 이론적 근거 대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오늘 저녁 또 편안한 잠 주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오늘 많은 분들, 오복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멸콩, 고생했고요. 진짜 가관이고, 제가 진짜 실시간으로 볼 때 제가 <laughs> 진짜 열불 터져가지고 진짜 방송하다가 나가고 싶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과 만나고 또 그것에 대한 반박을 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요. 제가 오늘 저녁에 판결문 꼼꼼하게 봐가지고 내일은 할 수 있으면 속보로 내용을 좀 더 판결문 읽어드리는 남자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권재국님, 백기도님, 우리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윤대통령 오시면 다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라는 말씀으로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참 무슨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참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도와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조만간 또 스튜디오를 이제 꾸몄으니까 또 나경원 의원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분들, 또 우리 그 국방부 장관님 가족분들도 조만간 모셔가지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그런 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다른 곳에서 안 모시는 분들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소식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퍼가기, 퍼나르기. 우리 제일 좋아하는 레카가 사이버 레카 아니겠습니까? 많이 퍼가주시고 지금 5만 3천 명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매일 1,000명 가까이 되는데 매일 회원 배가 운동해가지고 4월달 중으로는 10만 명 찍도록 그렇게 해서 오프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님과도 전화 한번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청와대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최진녕TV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바라는 것, 우리 믿고 방향을 정하고 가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힘들고 어렵지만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뜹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